이제 오늘은 수학 시간에 혼합 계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 뭐죠?
어, 덧셈과 뺄셈이 섞여있는 식을 계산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하는 건데, 이제 생각연기 한번 거쳐봅시다. 자, 별이네 반 학생 스물다섯 명 중 여섯 명. 별이네 반? 이제 옆반 쌤이 정별 아니야? 스물다섯 명 중 여섯 명이 야영을 가지 못하여 다른 반 학생 다섯 명이 함께 가기로 하였습니다. 야영을 가는 학생의 수를 알아봅시다 그랬죠. 자, 그러면은 별이네 반 학생들 중 야영을 가지 못한 학생 몇 명이에요?
여섯 명.
몇 명?
여섯 명.
여섯 명. 별이네 반 학생들 중 야영을 가는 학생은
뺄셈을 해야겠네요.
뺄셈을 해야겠죠?
네.
어떻게 해야 돼요?
이십오 빼기 육.
이십오 명 중에서 못 가는 여섯 명을 빼면은 야영을 가는 학생이 나오겠죠?
네.
몇 명일까요? 이십오에서 육을 빼니까
음, 십구.
그렇죠. 십구. 음, 진우가 잘 말해줬어요. 자, 다른 반 학생이 몇 명이 야영을 가죠?
다섯 명.
몇 명?
다섯 명.
다섯 명. 자, 그러면 야영을 가는 학생 수 알아보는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먼저 별이네 반 학생 중에서 야영을 못 가는 사람 몇 명이에요?
여섯 명.
여섯 명. 그리고 여기에다가 뭘 더해줘야 돼요?
다섯 명.
다른 반 다섯 명을 더해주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그래요. 한번 이렇게 식으로 한번 나타내는 게 활동 일 번입니다. 활동 일 번.
넷.
야영을 가는 학생의 수를 알아보기 위한 식을 세워보시오 그랬네요. 자, 별이네 반 학생들 중 야영을 가는 학생은 몇 명인지 알아보는 식을 알아봅시다 그랬죠. 자, 이십오 빼기 얼마를 해야 된다고요?
육.
어, 그렇지. 육 하면은 얼마?
십구.
십구가 되겠죠. 이렇게. 그죠? 다른 반 학생 다섯 명이 함께 가면 야영을 가는 학생은 몇 명인지 알아보라 그랬네. 그러면은 십구에다가 뭘 더해야 될까요?
다섯 명.
다섯 명 더하니까 몇 명?
어, 스물네 명.
스물네 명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는 그러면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해보자. 두 식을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 봅시다 그랬죠. 자, 보면은 이 친구는 뭐라고 있죠?
일이 일어난 순서를 생각하면 식으로 냈다면 어떨까?
그쵸. 이 일이 일어난 순서를 생각하며 식으로 나타내보고, 그리고 이 친구는 뭐라고 있죠?
이십오 명 중에서 야영을 하지 못하는 학생 수를 먼저 빼고 그 다음에 학교, 다 함께 가는 다른 반 학생 수를 빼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다.
그쵸. 스물다섯 명에서 못 간 사람을 빼고 함께 가는 다른 학생을 더하면 되겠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은 여기가 보이죠?
네.
자, 이 부분 내일 학교 와가지고 노트에다가, 수학 노트에다가 꼭 정리하세요. 뭐라고?
수학 노트에 꼭 정리.
노트에 정리.
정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은 어떻게 해요?
다 뺄셈이 섞여. 앞에서부터.
앞에서부터 차례로 계산하죠.
네.
근데 뭐가 있는 식은?
덧셈?
괄호. 괄호가 있는 식은 뭘 먼저 계산한다?
가로 안에 있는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한다 이 말이에요. 자, 다시. 자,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은 어떻게 한다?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그냥 쭉 가면 돼요. 근데 식에서 괄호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가로 안에 있는 십,
괄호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순서대로 가야겠죠. 자, 이게 봅시다. 활동 이 번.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이십오 빼기 육 더하기 오.
여기는
이십오 빼기 가로 육 더하기 오.
괄호 닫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게 우리가 이렇게 돼 있을 때 두 식의 차이점이 뭐죠, 지금?
어, 육 더하기 오에 가로가 있는 것과 없는 것?
그렇죠. 여기는 괄호가 없고 여기는 그렇죠.
있고.
이 두 식의 차이를 한번 여기다 쭉 써보세요. 교과서에다가.
네.
자, 그럼 두 식의 계산 순서를 비교하여 계산 순서에 따라 계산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이야기해보자 했죠. 자, 이거는 이십오에서 육을 빼면 얼마예요?
십구,
십구에다 오 더, 이렇게 더하면 십구고, 이렇게 하면 십구고, 십구에다 오 더하면 이십사죠.
이십사,
이십사. 자, 그러면 먼저 육 더하기 여기는 육 더하기 오를 먼저 하면 얼마예요?
십일,
십일. 이십오에서 십일 빼면 얼마죠?
어, 십사,
십, 십사가 되겠죠. 자, 여기 이렇게 계산했을 때는 이십사가 나왔고, 이렇게 계산하니까 십사가 나왔죠.
십사.
자, 이, 여기에 관련된 내용을 이쪽에다 써봅니다. 어떻게 계산했는데 어떻게 달랐다고. 그 다음 마무리 부분 있죠.
네.
자, 여기도 한번 여러분들이 교과서에다가 풀어오도록 하세요. 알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